자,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자, 우리가 어제 세포의 구조에 대해서 배웠었습니다. 세포는요, 세포막으로 둘러싸여져 있다라고 배웠었는데요. 어제 배운 거 간단히 복습 겸 이야기를 이어서 가도록 할게요. 자, 세포가 있어요. 세포는요, 핵이 있다 했었고, 핵은 바깥쪽에 이렇게 소포체란 놈이 있었고, 소포체에는 거칠거칠한 거친면 소포체가 있었고, 이렇게 리보솜이 달라붙을 수 있는 매끈면 소포체, 어, 잘못 말했군요. 리보솜이 달라붙을 수 있는 거친면 소포체가 있고, 달라붙을 수 없는 매끈면 소포체가 있다라고 했었어. 이쪽은 거친면 소포체, 아무것도 없는 건 매끈면 소포체. 그래서 거친면 소포체는 리보솜, 이 자식들이 리보솜이야. 점점점 찍혀있는 이 자식은 리보솜이란 물질입니다. 리보솜의 역할은 단백질을 만드는 단백질 합성하는 역할을 한다 했었고요. 리보솜이 없는 이쪽을 우리는 그래서 매끈면 소포체라 불렀었고, 이쪽을 거친면 소포체라 부른다 했었어요. 매끈면 소포체에서는 리보솜이 없기 때문에 뭐 지질 같은 물질들이 합성될 수 있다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또 뭐도 있었지? 간략하게 합시다. 복습이니까. 여기에는 이제 골지체란 물질이 있었고, 물질을 밖으로 분비시켜줘서 여기서 리보솜에서 단백질을 만들어 가지고 이쪽으로 보내주게 되면은 여기에 이제 이 골지체에서 막으로 이 단백질 덩어리 싸가지고 밖으로 보내주면 이런 식으로 막이 합쳐지게 되면서 만들어진 단백질이 밖으로 빠져나가는 이 얘를 조그만한 주머니라 해서 분비소낭이라 부른다 했었고, 또 여러가지 물질, 세포 소기관들 여러 개가 있는데 뭐 이렇게 생긴 꾸불꾸불하게 생긴 자식, 우리 미토콘드리아도 있었고요.
그리고 식물세포에만 있는 비슷한 크기의 이 자식이지만 동전을 이렇게 쌓아놓은 것처럼 그림을 그립니다. 이 자식을 우리는 엽록체, 식물세포에만 있는 엽록체도 있었고, 식물세포 같은 경우 바깥쪽에 이렇게 단단한 벽이 있다고 했었습니다. 우리는 세포벽이라 했었고, 자, 근데 이제 우리가 오늘 배울 게 뭐냐면요, 이거 있죠. 이게 뭐야? 그죠, 세포막이야. 세포막이 어떻게 생겨 먹었는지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볼 겁니다. 자, 세포막은요, 이렇게 막, 세포막이 있다면은 여기에 이렇게 생겨먹은 애들이 박혀 있을 거예요. 이렇게 단백질 덩어리로 박혀 있고, 생명과학 원을 배웠으면 알겠지? 얘 누구야? 동지가 나한테 생명과학 원 배우지 않았나? 얘 누구죠? 얘 이름이 뭐지? 지, 그 지방이라 부르면 안 되고 지질 성분 중 하나인데 무슨 지질? 그래, 인지질이었어. 그래서 인지질로 이렇게 두 겹으로 이루어져 있다 해서 우리는 이거를 인지질 무슨 층? 인지질 이중층이라 부른다 했었고, 인지질은 이 인지질 이중층은 가만히 박혀서 가만히 있는 거야? 아니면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거야? 움직일 수 있어. 유동성을 가지고 있다 라고 했었고, 자, 이 인지질 자세 확대하게 되면 꼬리가 이렇게 두 마리가 붙어 있는데 여기에 뭐 글리세롤 있고 여기 인이 이렇게 박혀 있고 산소가 이렇게 박혀 있는 구조라고 했었어. 인을 가지고 있으니까 인지질이라 부르는데, 이 머리 부분은 물과 친해, 기름과 친해? 엥? 그럼 꼬리가 물과 친해? 꼬리 뭐였어? 얘 이름이? 지방? 산이었어. 얘가 기름과 친한 애지. 얘가 소수성입니다. 물과 친하지 않아. 이 대가리 부분이 친수성이라고 했었어. 그래서 이, 이 지금 이게 세포막이잖아. 세포 안쪽에도 물이 있을 것이고 세포 바깥쪽에도 물이 있을 거야. 그러니까 물이 친한 이 대가리 부분은 그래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빼놓고 있는 구조라고. 안쪽에도 바깥쪽에도 머리 부분을 물과 맞닿게 만들어 있는 구조고요. 안쪽 이 꼬리 부분은 그래서 물과 안 친하니까 소수성 성분이니까는 안쪽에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다 라는 거 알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이게 그 그림이에요. 보시면 자, 세포막의 주성분, 그래서 인지질과 단백질, 이게 단백질 덩어리야. 이로 이루어져 있고요. 자, 이렇게 단백질 덩어리가 박혀있다. 관통하고 있는 구조다. 그래서 인지 유동성이 있는 단백질 고정되어 있지 않고 움직일 수 있어 유동성을 가지고 있고, 이 자식은 머리 부분은 물과 친하고 꼬리는 물과 안 친해. 그래서 글리세롤도 갖고 있고 인산도 갖고 있고 지방산도 가지고 있는 구조이다. 응? 여기 있잖아요. 응. 단백질 박혀있다고 이렇게. 이 단백질을 통해서 물질 이동하기도 하고요. 이 인지질 이중층 그대로 통과하고 나가고 하는 물질 이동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것들을 이제 배우게 될 거야. 자, 세포막을 통한 선택적 투과성. 선택적 투과성입니다. 자, 선택을 받아야지 이동할 수가 있대. 어떤 물질은 잘 투과하기도 하고 잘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어떤 물질은 또 투과되지 않고, 그래서 물질 출입을 조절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세포막입니다. 자, 분자의 크기, 크기가 큰 놈 작은 놈에 따라서 달라지게 될 것이고, 기름과 친하냐 안 친하냐에 따라 달라지게 될 것이고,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이런 전하를 띠고 있냐 안 띠고 있냐가 또 달라지게 된다. 자, 크기가 작은 분자면 인지이중층을 다 잘 통과할 수가 있대요. 자, 그리고 지질에 잘 녹아서 인지질 소수성 부분에 잘 섞이는 물질은 또 인지이중층을 또 잘 통과할 수 있고요. 근데 플러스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는 물질 같은 경우에는 나트륨이나 뭐 이런 칼륨 이런 애들, 애들은 인지이중층 통과하기 어려워서 뭘 통해서 이동해야 된다고? 막, 막단백질을 통해야 된다. 자, 얘들도 이동하는 경로는 확산을 통해서 이동할 거예요. 많은 쪽에서 적은 쪽으로 확산이 돼서 이동합니다. 농도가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이동하는 현상이다. 근데 크게 두 가지 방법을 이용한다 했었죠. 인지질 이중층을 이용해서 이동할 수도 있고 막단백질을 이용해서 이동할 수도 있다. 그래서 막단백질을 이용해서 이동하는 걸 우리는 촉진 확산이라 부르고, 인지질 이중층을 이용해서 이동하는 걸 우리는 단순 확산이라 부를 겁니다. 자, 아까 말한 그대로야. 단순 확산은 지금 인지질 이중층 그대로 통과해야 되기 때문에 안쪽에 이렇게 기름으로 되어 있는 성분, 이 두껍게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물론 바깥쪽에는 친수성 머리가 있지만은 두껍게 형성되어 있는 거는 기름층입니다. 그래서 입자가 작을수록, 온도가 높을수록, 세포 안팎의 농도 차이가 클수록, 지질에 대한 용해도가 클수록 확산이 빠르게 됩니다. 자, 입자가 작아야지 더 빠르게 이동할 수 있을 것이고, 온도가 높으면 더 빠르게 이동하실 것이고, 바깥쪽이 고농도, 안쪽이 저농도면 고에서 저로 이렇게 이동할 거라고. 높은 쪽에서 많은 쪽, 많은 쪽에서 적은 쪽으로. <coughs> 또 기름층이 두껍게 형성되어 있으니까 지질과 친할수록 막단백질이 아니라 이 인지질 이중층을 통해서 이동하게 된다.
그래서 이동하는 물질 보시면요, 입자가 작은 기체 분자나 그리고 기름과 친한 지방산, 글리세롤 이런 애들이 이동할 수가 있대요. 자, 근데 촉진확산은 단백질을 통해서 이동해야 된다라고 했었습니다. 단백질을 통해서 이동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농도 차이가 클수록 빠르게 확산되지만 일정 농도 차 이상에서는 확산 속도가 더 이상 증가하지 않았는데, 어떤 물질 이동하냐면은 수용성 물질, 아까 물과 친한 애들은 여기 애들, 애들 통해서 이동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물과 친한 애들은 단백질 덩어리 통해서 이동할 거고, 아까 플러스 마이너스 이온들 있죠? 애들도 마찬가지로 막단백질 통해서 이동할 겁니다. 자, 속도 이야기하면서 오른쪽 잠깐 볼 건데요. 보시면 아까 촉진 확산 같은 경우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 있고 단순 확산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선생님은 이거 예시를 들 때 보통 엘리베이터나 계단 이야기를 해요. 자, 엘리베이터가 빨라, 계단이 빨라? 엘리베이터가 빨라. 근데 수천 명이 지금, 지금 이동을 해야 돼. 일 층에서 십 층으로 이동해야 돼. 그러면은 계단이 빠를까, 아니면은 엘리베이터가 빠를까? 수천 명 다 이동시켜야 돼. 어, 천 명이 있어, 천 명. 계단이 더 빠를 수 있겠죠? 다 한... 자, 그래서 보시면은 엘리베이터 타고 가면 엄청나게 빠르게 이동합니다. 하지만 어느 포화 상태가 돼버리면 엘리베이터가 이제 다 탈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어느 순간 되면은 일정해진다는 거야. 바깥쪽과 바깥 안쪽의 농도 차이가 크면 클수록 처음엔 빠르게 이렇게 올라가긴 하겠지만은 어느 순간부터는 더 이상 증가하지 못하는 게 촉진확산입니다. 하지만 단순확산은 느려요. 느리지만은 계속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어요. 이렇게. 자, 그래서 안팎의 농도 차이가 크면 클수록 이렇게 증가하고 있는 그래프가 나오게 되네요. 그래서 그 이야기입니다. 이거는 농도 차이 이야기는. 자, 이걸 이용해서 삼투 이야기를 하게 될 건데, 자, 지금 우리는 이제 다음 달까지 통합과학을 할 건데요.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우리 거의 교재 절반 정도 했나요? 그죠? 다는 못 나갈 거예요. 한 달 동안. 그래서 우리는 최대한 많이 빼긴 하지만은 다는 못 나갈 거다. 주요 단원 위주로 하고 있는데, 자, 일단 그래서 빨리빨리 나가야 됩니다. 삼투입니다. 삼투는요, 보시면은 세포막을 경계로 용제의 농도가 낮은 용액에서 높은 용액으로 뭐가 이동해? 물이 이동하는 현상을 말하게 됩니다. 자, 삼투도 마찬가지 확산은 확산인데, 근데 이상해. 우리가 확산은 저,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이동한다 했는데, 반대로 낮은 농도, 저농도에서 고농도로 물이 이동하는 현상이래. 자, 이것도 근데 똑같아. 확산의 일종이야. 에너지 사용하지 않고. 하지만 생각해볼게. 이야기 들어보시면 이해가 갈 겁니다.
자, 농도가 낮은 용액을 여기다가 지금 내가 넣어놨고요. 농도가 높은 용액을 여기다 준비해놨어요. 근데 가운데 보시면은 막이 하나 있는데 이 막은 반투과성 막, 세포막을 지금 나타낸 겁니다. 자, 이 반투과성 막, 반투과성, 바, 어떤 애는 선택받은 애들만 이동할 수 있고 선택받지 못한, 못한 애들은 이동하지 못한다는 거야. 입자가 큰 애들은 이 조그만 틈에 들어갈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자, 그래서 이쪽은 농도가 높기 때문에 이쪽에 용, 용질들이 녹아있는 상태일 거야. <clears throat> 자, 예를 들어서 농도가 낮은 용액은 오 퍼센트 소금물이고 농도가 높은 애는 한 십오 퍼센트 소금물이라 치자. 이쪽에 소금이 더 많이 있다는 거고 여기 소금이 조금밖에 없다는 거야. 그지? 원래 같았으면은 이 농도가 똑같아져야 돼. 시간이 지나면. 그러니까 이 소금이 일로 이동해야 정상이겠지만은 이동할 수 있어 없어? 없어. 이 구멍이 또 조그만 해가지고 용질은 이동할 수가 없다는 거야. 그러면 이 용매 물질, 물 같은 경우에는 이동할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입자가 작아서. 자, 그러면 물의 입장을 생각해 볼게. 농도가 낮은 쪽에 물이 많은 거야? 높은 쪽에 물이 많은 거야? 낮은 쪽에 물이 많은 거야. 자, 시간이 지나 농도가 똑같아지게 만들려면은 물이 일로 이동해야 될까? 일로 이동해야 될까? 여기로가 어딘데? 이쪽으로 이동해야 되겠죠. 물이 이쪽에 더 많으니까 물의 입장에서 농도를 이쪽에 농도가 높은 이 자식을 농도를 낮춰주기 위해서는 물이 이쪽으로 이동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물은 저농도에서 고농도로 이동하는 거야. 그래서 삼투는 저에서 고, 물이 많은 쪽에서 물이 적은 쪽으로, 그러니까 확산의 일종이죠, 이것도. 자, 그러니까는 낮은 농도의 용액은 높이가 점점 낮아지게 될 것이고 농도가 높은 용액은 높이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물이 이쪽으로 이동했기 때문에 이거 우리 뭐라 부른다고? 삼투라고 말을 할 겁니다. 자, 삼투 이야기 보시면요. 그래서 동물세포, 식물세포를 이렇게 비교를 해놨습니다. 동물세포 같은 경우에는요. 자, 지금 용액이 종류가 세 가지가 있어요. 세포가 있는데 세포 안의 농도보다 낮은 용액을 우리 저장액이라 부를 거고요. 세포 안의 농도랑 바깥쪽 용매의 농도랑 똑같으면은 우리는 등장액, 같은 등자야. 근데 이 세포 안의 농도보다 바깥쪽에 있는 액체의 농도가 더 높아버리면 우리는 고장액이라 부를 겁니다. 자, 물이 이동할 거라고. 낮은 쪽에서 높은 쪽으로. 자, 그러면은 이건 지금 저장액이래. 이 세포 안의 농도보다 바깥쪽에 있는 이 물의 농도가 더 낮대요. 그러면 일로 들어간 게 많겠어? 나가는 게 많겠어? 들어간 게 더 많겠죠. 바깥쪽 농도가 더 낮으니까 일로 들어갈 거야. 근다고 안에 있던 게 밖으로 나오는 물질이 일도 없을까?
화살표 있어 없어? 안에서 밖으로 나가는 게 있어요. 근데 점점 연하게 나와 있지? 물은 나오긴 나옵니다. 아예 들어가기만 하는 거 아니야. 나오긴 나오지만 백 들어가면 한 열 마리 나오겠지. 들어오는 양이 더 많다는 거야. 그래서 세포가 점점점 부풀어 오를까 쪼그라들까? 부풀어 오르겠죠. 안에서 들어오는 것보다, 안에서 나가는 것보다 들어오는 물의 양이 더 많으니까는 세포가 점점점 부풀어 오를 거예요. 그러다가 동물세포 같은 경우에는 터져버리게 됩니다. 이거 우리는 뭐라 부를 거냐면 세포막이 터지는 현상을 우리는 용혈 현상이라 부를 거예요. 오케이? 자, 식물세포도 마찬가지야. 바깥쪽 용액이 농도가 낮아버리면 들어오는 물의 양이 나가는 물의 양보다 많아요. 그래서 점점점 부풀어 오르겠지만은 식물세포 같은 경우는 바깥쪽에 단단한 뭐가 있어? 세포 벽이 있어. 그래서 터질까 안 터질까? 터지진 않아. 그래서 대신 팽팽해집니다. 이거 우리는 팽윤이라 부를 거고요. 용혈 현상은 일어나지 않아. 세포벽 때문에. 자, 근데 등장액 같은 경우 뭐 별거 없겠죠. 들어오는 게 백이면 나가는 것도 백일 거야. 그죠? 들어오는 양 나가는 양 똑같아요. 왜? 농도가 똑같기 때문에 동물, 식물 마찬가지입니다. 자, 근데 이번에는 바깥쪽에 있는 농도가 더 높은 용액이래. 이 세포보다. 그러면은 빠져나가는 게 많아? 들어오는 게 많아? 그 안쪽이 더 농도가 낮으니까 더 많이 빠져나갈 거야. 십 들어오면 백이 빠져나가 버린다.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돼? 쭈글쭈글쭈글 쭈구리가 될 거예요. 쭈구리가 된다. 자, 식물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원래는 이렇게 바깥쪽에 있는 세포벽이나 안쪽에 있는 세포막이랑 이렇게 맞닿고 있었어야 돼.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안쪽에 있던 물이 바깥쪽으로 빠져나가게 되면서 점점점 세포벽과 밀착되어 있는 게 넓어지게 될 거야. 그래서 세포막과 세포벽이 분리가 되는 현상, 우리 또 이름 붙여준 게 있어. 바로 원형질 분리라고 불러요. 자, 용어 몇 가지 나왔다. 동물세포가 터져버리는 현상, 물이 뒤지게 들어와가지고 용혈. 식물세포가 팽팽해지는 현상, 팽윤. 그리고 식물세포랑 동, 아니, 식물세포에서 세포막과 세포벽이 맞닿았던 게 떨어져 나가는 현상을 원형질 분리라고 부른다. 자, 이거 예시. 자, 우리가 김장할 때 배추에다 뭘 뿌려? 소금을 뿌려. 자, 그러면 안에 있는 온도가 높아? 바깥쪽에 있는 온도가 높아? 바깥쪽에 소금 뿌려서 바깥쪽 온도가 높아졌겠지? 그럼 이 배추 안에 있던 세포들이 물을 밖으로 뻔, 빼내요? 아니면 물을 흡수해요?
바깥쪽 농도가 높다고. 배추 안쪽보다 바깥쪽 농도가 높다고. 그럼 물이 빠져 들어와. 빠져요. 그럼 배추가 어떻게 돼? 시들시들해지겠지. 축 늘어나시게 된다고. 그래서 배추와 김장김치는 시들시들해지는 거야. 반대로 내가 냉장고에다가 내가 배추를, 상추로 할까? 상추를 넣어놨는데 시간이 오래돼가지고 상추가 약간 시들시들해졌어. 난 팽팽하고 약간 좀 활기 넘치는 상추를 먹고 싶어. 이거 어디다가 집어넣으면 돼? 물에다 집어넣으면 돼. 소금물에다 넣으면 안 돼. 그냥 물에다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물이 들어가게 되겠지? 그래서 싱싱해집니다. 이런 것들. 어? 그냥 먹는 것보다 그냥 물에 살짝 담궈 놓으세요. 그러면은 물이 좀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약간 좀 탱탱해집니다. 자, 아래는 그 실험들입니다. 증류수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용액이 있어가지고 지금 양파를 집어 넣어가지고 지금 관찰하고 있어요. 영상 한번 볼 수 있으면 볼 건데요. 일단은 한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찾아서 보여줄 수 있으면 보여드릴게요.
삼투압이란 농도가 다른 두 액체를 반투막으로 막아놓았을 때 농도가 옅은 용매가 농도가 짙은 용매로 이동하는데 이때 생기는 압력을 말합니다. 김장을 할 때 소금물에 배추를 담그면 배추 세포의 물이 세포막 밖으로 빠져나와 배추의 숨이 죽는 현상이나 식물이 뿌리에서 물을 흡수할 때 흙 속에 있는 저농도의 수분이 고농도의 뿌리 세포 속으로 스며드는 현상 등 삼투압의 원리는 우리 주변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삼투 현상은 요 달걀 하나로 우리가 충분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달걀 분수 만들기. 먼저 달걀 하나를 비커 안에 깨지지 않도록 조심히 넣어줍니다. 그 다음엔 달걀이 완전히 잠기도록 식초를 가득 부어줍니다. 보이시나요? 식초를 붓자마자 달걀 껍질에 기포가 생깁니다. 식초와 달걀이 담긴 비커에 랩을 씌워준 뒤에 사십팔 시간 정도 기다려보겠습니다. 군데군데 하얗게 변한 달걀, 껍질이 많이 녹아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달걀 껍질만 녹았을 뿐 이틀 전 달걀의 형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우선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서 남아있는 달걀 껍질을 제거해 보겠습니다.
보이시죠? 껍질을 제거한 곳은 투명한 노란 빛을 띱니다.
두 달걀의 크기가 다른 게 보이시나요? 식초에 담가둔 달걀이 이렇게 커진 이유는 식초에 있던 물이 달걀으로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달걀은 반투막이라고 하는 막으로 쌓여 있는데, 이처럼 반투막을 사이에 둔 용액 사이에서 농도가 낮은 곳에서 농도가 높은 곳으로 용매, 여기서는 물인데요. 이 물이 이동하는 현상을 삼투현상이라고 합니다.
삼투 현상에 의해 커진 달걀을 물이 가득 담긴 비커에 넣습니다. 색소 가루를 사용해 색소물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이틀 동안 달걀을 담가둡니다. 삼투 현상을 좀 더 정확히 알아보기 위해서 분홍색 색소를 탄 물에 달걀을 넣었는데 과연 달걀 안으로 색소가 녹아들었을까요? 바늘 구멍을 내자 보이시나요? 색소 섞인 물이 아닌 투명한 물이 뿜어져 나옵니다. 색소 성분이 달걀의 반투막을 통과하지 못했기 때문에 투명한 색의 물줄기가 나온 것입니다.
농도 차이를 이용하려고요. 이거, 이거 상관없겠죠? 지금 내가 평탄하게 내려가고 있는 자, 이제 문제 좀 풀어보겠습니다.